헛똑똑 잡학아카이브 십 분이면 구조가 보입니다.
에는요, 어떤 믿음이 맞다, 틀리다 이런 걸 따지려는 게 아닙니다. 대신에 왜 우리 마음이 때로는 정말 간절하게 무언가를 믿고 싶어 하는지 그 심리적인 구조를 한번 같이 따라가 보려고 해요. 자, 바로 시작하죠.
여러분, 혹시 이런 생각해 본 적 없으세요? 정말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주장을 믿는 사람을 보면서 아니, 어떻게 저런 걸 믿을 수가 있지? 하고 말이죠. 보통 우리는 그냥 아, 저 사람이 정보를 잘 모르나 보다, 아니면 좀 비이성적인가 보다 이렇게 생각하고 넘어가기 쉽잖아요.
근데 오늘은요, 그 질문을 한번 확 바꿔보려고 합니다. 어쩌면 이건 지능의 문제가 아닐 수도 있어요. 마음 깊숙한 곳에 있는 어떤 필요의 문제일지도 모른다는 거죠. 다시 말해, 그 믿음이 그 사람의 어떤 절실한 빈틈을 채워주고 있는 건 아닐까요?
자, 그래서 첫 번째 핵심 아이디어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바로 이야기가 주는 위안에 대한 건데요. 음모론이라는 게 사실은 혼란스러운 현실 앞에서 우리에게 아주 강력한 위안을 주는 하나의 이야기라는 점입니다.
여기 이 슬라이드가 핵심을 딱 보여주죠. 우리 앞에 두 가지 선택지가 있다고 한번 상상해 보세요. 하나는 아직은 잘 모릅니다라는 불확실성. 다른 하나는 아니, 뭔가가 숨겨져 있는 게 분명해 라는 의심. 전자는 어때요? 내가 아직 모른다는 걸 인정해야 하니까 좀 불완전하고 약하게 느껴지죠. 불편해요. 하지만 후자는요? 세상 모든 게 이미 설명 가능하다는 거예요. 단지 그들이 진실을 숨기고 있을 뿐이라는 아주 편안한 길을 제시하죠. 심리적으로 어느 쪽에 더 마음이 갈까요?
결국 음모론은 정보가 없어서 생기는 게 아니라 오히려 정보가 너무 많아서 생기는 현상에 가깝습니다. 이 복잡한 현실을 아주 최소한의 노력으로 단번에 이해하게 해주는 뭐랄까 너무나 매력적인 정답지처럼 작동하는 거죠. 이제 두 번째 주제로 넘어가 볼게요. 바로 불안입니다. 특정 사회적인 조건들이 어떻게 이런 믿음들이 자라나기에 아주 완벽한, 비옥한 토양을 만들어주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음모론이 가장 강력한 힘을 발휘하는 시기가 언제일까요? 바로 경제가 흔들리고 계층 이동의 사다리가 딱 끊기고 미래가 도무지 보이지 않을 때입니다. 특히 요즘 젊은 세대가 느끼는 이런 불안감이야말로 음모론에게는 가장 좋은 자양분이죠. 내 삶이 내 뜻대로 통제되지 않는다고 느낄 때 우리는 이 세상을 명쾌하게 통제하고 설명해주는 이야기를 갈망하게 되는 겁니다.
이 서사는요, 개인의 실패감을 조작된 시스템에 맞서는 의미 있는 투쟁으로 완전히 바꿔놓습니다. 그냥 나의 패배가 아니라 세상의 부조리에 맞서는 의미 있는 행동으로 번역해주는 거예요. 음모론이 불안을 없애주지는 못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그 불안 속에서 버틸 수 있는 이유를 만들어줍니다.
좋습니다. 그럼 이제 인지과학의 영역으로 살짝 넘어가 보죠.
우리의 감정적인 뇌가 이성적인 뇌보다 얼마나 더 빠르고 강력하게 반응하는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우리는 보통 정보를 보고 이성적으로 판단해서 결론을 내린다고 믿잖아요. 근데 뇌는 사실 정반대로 작동할 때가 많아요. 먼저 감정적으로 딱 느끼고 그 다음에 그 느낌을 정당화할 이유를 막 찾아 나섭니다. 특히 두려움, 분노, 모욕감 같은 이런 강렬한 감정들은요, 이성의 브레이크를 그냥 무시하고 그대로 돌진해버려요. 이게 바로 팩트를 가지고 하는 토론이 번번이 실패하는 근본적인 이유이기도 합니다. 자, 우리가 누군가의 믿음을 바꾸려고 할 때 가장 먼저 하는 일이 뭘까요? 그렇죠. 바로 팩트를 드리면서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당신이 틀렸어요. 하지만 그 말은요, 내 의도와는 전혀 다른 메시지로 번역돼서 상대방에게 전달됩니다. 정말 놀랍게도 사실에 기반한 반박은 상대방의 귀에 아주 깊은 인신공격처럼 들린다는 거예요. 당신이 틀렸다는 팩트는 당신은 멍청하고 당신이 믿는 세계관은 아무 가치가 없다는 모욕으로 번역되는 거죠. 자, 이 순간 대화는 토론이 아니라 그냥 전쟁이 되어버립니다.
여기서부터가 정말 중요한데요. 믿음은 이제 단순한 의견이 아니게 됩니다. 한 사람의 존재 이유, 즉 정체성의 핵심으로 자리 잡게 되는 과정이죠. 이 생각, 나는 다른 사람들이 모르는 것을 안다. 이 생각 하나가 무력감에 빠져있던 개인에게 정말 엄청난 힘을 줍니다. 나만이 진실을 알고 있다는 특별함, 그리고 세상을 꿰뚫어 보고 있다는 어떤 지적인 우월감 같은 걸 선사하는 거죠.
그리고 이 믿음은 곧 정체성이 되어버립니다. 나는 속고 있지 않아. 나는 깨어있는 사람이야. 라는 자기 인식은 아주 강력한 소속감을 만들고요. 세상을 진실을 아는 우리와 아직 잠들어 있는 저들로 딱 나누게 만들죠. 이 순간부터 믿음은 더 이상 맞고 틀리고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 편이냐 아니냐 하는 소속의 문제가 되는 겁니다. 자, 이제 마지막 섹션입니다. 그렇다면 진짜 출구는 어디에 있을까요? 왜 더 많은 팩트를 제시하는 게 종종 실패하는지, 그리고 무엇이 실제로 사람들이 그 믿음에서 벗어나도록 돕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왜 사람들은 자기가 틀렸다는 걸 인정하기가 그렇게 어려울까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가 틀렸다고 인정하는 그 순간, 그 믿음에 쏟아부었던 내 모든 시간, 외면했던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 내가 내렸던 모든 결정들이 한꺼번에 부정당하는 거거든요. 이건 그냥 정보를 업데이트하는 수준이 아니라 내 자아 자체가 무너져 내리는 것 같은 경험인 거죠.
그래서 우리는 사실을 지키기보다 나 자신을 지키는 쪽을 본능적으로 선택하게 됩니다.
정말 흥미로운 건데요. 음모론에서 벗어나는 계기는 논리적인 설득이 아니라 현실의 변화인 경우가 대부분이라고 합니다. 안정적인 일자리가 생기고 믿을 수 있는 관계가 형성되고 내가 진정으로 존중받고 있다는 느낌을 받을 때, 즉, 내 현실의 삶이 충분히 안전하고 의미 있다고 느껴질 때 세상을 설명하기 위한 그런 극단적인 이야기는 더 이상 필요하지도 매력적이지도 않게 되는 겁니다.
결국 그들이 진짜로 원했던 건 완박한 설명이나 진실 그 자체가 아니라 한 인간으로서 존중받고 안전하다고 느끼고 싶은 마음이었던 거죠.
이 모든 걸 종합해보면 이건 결코 어리석음의 문제가 아닙니다. 불안한 세상에 놓인 한 인간의 어쩌면 지극히 자연스러운 심리적 반응인 것이죠.
그러니 이제부터 왜 저런 걸 믿지? 라고 묻기 전에 질문을 이렇게 한번 바꿔보면 어떨까요? 저 사람은 도대체 어떤 불안을 딛고 서 있는 걸까? 라고요. 어쩌면 그 질문의 끝에서 우리는 분노나 조롱 대신에 서로를 이해할 수 있는 아주 작은 실마리를 발견하게 될지도 모릅니다.